할렐루야. 네, 여름 교육 사역을 위한 특별 새벽기도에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2장 7절에서 10절 말씀을 가지고 정체성을 바로 세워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지도에 따라 가나안 땅을 점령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된 것이죠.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뒤 그 이후부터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랫동안 염원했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왔고 모든 정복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내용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에 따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로 채워져 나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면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대와는 달리 사사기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으로 가득 채워 나갑니다. 레위 사람이 첩을 두고 첩이 입에 담을 수 없는 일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 나라로 만들고자 하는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가나안 땅에 처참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레위인은 이 일을 알리기 위해서 시체를 토막을 내어서 각 지파에 보내게 되고 사건의 발단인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지파가 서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12지파는 각기 다르지만 하나인 것을 상징하는 에봇 흉패의 의미가 사라진 것이죠. 그리고 이 전쟁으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가 멸족당할 위기에 처하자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인신매매를 허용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러 온 여인들을 납치해서 아내로 삼는 행동을 눈감아 준 것입니다. 사사로 세워졌던 인물들은 옷니엘을 제외하고는 하나같이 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애라고 취급받던 왼손잡이 게라부터 에훗부터 동네 불량배 출신의 입다나 단 지파 출신의 삼손까지 삼손을 블레셋에서 넘긴 지파는 다름 아닌 유다 지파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가나안 땅에 들어와 그 땅을 정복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주변 나라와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타 다른 가나안 사람들하고 다를 바 없는 행동을 서슴없이 한 것이었죠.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가나안 땅에 있던 민족들이 믿던 신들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저버린 시기입니다.
자신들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이 모두 죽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도 전혀 모르는 세대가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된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열왕기하 23장 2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조금 더 쉽게 번역된 말씀으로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일은 명령이었으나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 이후로 지켜진 적이 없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어떤 왕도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 종교개혁을 이끈 요시야 왕이 율법책에 적힌 대로 유월절을 지켰을 때 나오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사시대, 즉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죽자마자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유월절이 뭡니까? 이집트 땅, 애굽 땅에 장자의 죽음이라는 심판이 있을 때에 문설주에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 후손들의 장자는 모두 피해가게 하셨던 그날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정하셨고 이 유월절이 들어가 있는 아빕월을 하나님께서는 신년 첫 해로 지정하셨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도 가나안 사람들이 지켰던 달력대로 살지 말고 아빕월을 신년 첫 달로 지키고 신년 첫 달에 있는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너희가 믿는 신이 누구인지, 너희는 누구의 백성인지, 어떻게 이 땅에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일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프랑스의 사회학자 에밀 뒤르켐은 사람은 의례를 통해서 공동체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반복되는 의례 가운데 동일성을 가지게 되고 공동체성을 가지게 된다고 한 것이죠. 저마다 성향은 다르지만 이런 의례를 통해서 동질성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혹시 의례하면 생각나시는 거 있으십니까? 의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네, 뭔가 지금 나오네요. 예, 나오시죠. 네, 저희가 항상 아침 조례만 되면 했던. 근데 뭐 그것뿐만 아니라 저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기억해야 할 광복절이나 한글날을 국경일로, 공휴일로 지정해서 하루를 쉬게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적어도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이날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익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서로의 삶이 다르더라도 국가에서 지정한 날짜와 의례는 같기 때문에 이런 의례들을 통해서 시민 내지는 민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더군다나 이 유월절에 무쓴 양고기, 제가 이제 신대원 입시 준비할 때 이렇게 외웠는데, 무쓴 양고기, 무교병과 쓴나물, 그리고 양고기를 먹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민족 고유의 음식이나 한국만이 가지고 있는 먹거리 문화를 통해서 한국인에 대한 정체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외가에 일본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에 가면 일본 사람들이 우리 전통 음식은 이거다 하면서 이제 지금은 우리가 이제 먹을 때 별로 이렇게 생소하지 않지만 그 당시 저한테 이제 나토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왜 나한테 왜 주지 해가지고 제가 이제 우리 한국 전통 음식이다 해가지고 이제 번데기를 먹었더니만 기겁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는데 이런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나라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유월절을 이스라엘이 지키지 않았으니까 결과는 당연한 것입니다. 일찍부터 철기 문화였고 당시 가장 첨단 산업이었던 농업과 연관된 문화에 빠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죠. 지금 우리가 첨단 산업 이러면 뭔가 과학과 관련된 것, 의학과 관련된 것이지만 당시 시대에는 농업이 가장 첨단 산업이었기 때문에 이 첨단 산업이었던 농업과 연관된 문화, 종교에 빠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정치도 발전하여 왕정체제를 이루고 있었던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죠. 여리고를 점령하러 갈 때 여리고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확고히 해주는 의례를 하지 않으니까 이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이 되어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왜 해마다 이렇게 여름 사역을 합니까? 또 여름 사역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집니까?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헌신하며 아이들이 이곳에 참여하는 것에 정성을 왜 쏟습니까? 바로 정체성을 바로잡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정체성을 바로잡기 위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바로잡기 위함이죠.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시며 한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교회 공동체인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우리가 여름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해마다 여름이 되면 수련회가 있다, 겨울이 되면 수련회가 있다, 이런 공통된 어떤 의례를 가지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동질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제가 이 시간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수련회 한다는데 이 시간에 공부 더 해야 되는데 이 시간에 학원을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들으면서 이번에 수련회에 참여 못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 이유 때문에 수련회에 참여하지 않게 하는 것이라면 그 아이의 정체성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까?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성적이고 중요한 점수를 얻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상황 가운데 야, 그래도 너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네가 그래도 예배는 드려야 돼. 네가 그러니까 이 수련회에 참여해야 돼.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나중에 괜찮아. 공부부터 해. 아무 문제 없어. 라고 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업 얻으면 그 정체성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이 최우선이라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게 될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여름 사역을 포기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화 된 것처럼 우리 다음 세대도 세상화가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이 시기가 교회의 가장 좋았던 시기로 기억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름 사역이 중요합니다. 잠시 잠깐 벗어나거나 기울어진 정체성을 바로잡기 때문입니다. 교회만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내가 곧 교회인 것을 깨닫게 하는 시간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 시간에 아이들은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가치관을 바꾸고 함께 움직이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한 몸이 되는 교회의 신비를 깨닫게 됩니다. 여름 사역을 준비하면서 제가 많이 겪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시간을 노는 시간으로 여기고 성적 유무에 따라 수련회를 보내주고 보내주지 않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전화를 받습니다. 목사님, 우리 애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우리 애가 이번 성적이 나왔는데 성적이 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련회에 보내지 않기로 했습니다. 청소년부 사역할 때마다, 중고등부 사역할 때마다 늘 받는 전화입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는 수련회가 노는 게 아닌데 왜 이런 생각을 하실까? 근데 앞서 제가 에밀 뒤르켐에 대해서 말했는데 뒤르켐보다 약 2500년 전에 공자는 사람은 예와 악으로 하나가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를 통해서 사회는 유지되고 악, 즉 음악을 통해서 사회는 조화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수련회를 보면 말씀 말고도 막 노는 게 있으니까 부모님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식으로 대표되는 의례를 통해서 질서를 잡고 음악으로 대표되는 교제, 즉 함께 잘 노는 것을 통해서 하나가 된다라고 공자는 말했습니다. 이 서양보다 동양의 사상이 훨씬 더 오래된 것이죠. 어떤 분들은 수련회에는 말씀만 있으면 되지 왜 노는 시간이 있느냐. 그래서 애들이 그 시간 가면은 그냥 논다. 그러니까 저녁 집회만 제가 보낼게요 하는 분도 되게 많아요. 근데 모든 과정이 사실은 하나님 안에서 필요한 시간이거든요. 연예인도 부르고 왜 다른 것을 하느냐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 되기 위함입니다. 청소년 사역은 말씀만 잘 가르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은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한 아이들이거든요. 사춘기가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뭘까요? 문을 닫습니다. 자기 방에 들어오지 마라 그러죠. 아, 우리 사춘기 다 안 해보셨습니까? 그래서 애들이 어떻게 하느냐, 주로 이제 이런 자기만의 공간이 없으면 어떻게 하죠? 이어폰 꽂죠. 헤드셋. 이 넓은 공간에 나만의 공간을 갖고 싶어하는 게 아이들입니다. 그럼 그 공간에서 아이들을 끄집어내야 하는데 어떻게 되느냐? 음악으로 대표되는 공동체의 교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하셨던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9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저 예수라는 사람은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겨 마시는 사람이다. 다른 번역으로 보면 먹보고 술꾼이다 라고 부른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네, 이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가르칠 때는 분명히 가르치시면서도 또한 교제를 통해서 이렇게 함께 즐기셨던 것이죠. 예약을 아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우리 아이들은 말씀을 듣고 또 함께 활동하면서 함께 또 음악도 듣고 함께 찬양을 하면서 자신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아, 인생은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것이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공동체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청소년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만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주 만나시고 잘 먹으시고 잘 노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가 됩니다. 네, 그래서 계속해서 좀 만나시고 그렇게 교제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수련회 기간 동안 우리 아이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할 수 있게 하고 진정으로 이 시대의 정신, 그 특성과는 구별된 아이들이 될 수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건히 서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굳건히 세우는 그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힘을 보태주셨으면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함으로써 우리 역시도 우리의 정체성을 바로잡고 더욱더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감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칭찬받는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다음 세대들을 제대로 우리가 교육시키고 다음 세대와 우리가 함께 교제하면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나갔을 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남천교회 공동체는 계속해서 유지됨을 통해서 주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믿음 인자를 내가 보겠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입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 우리 다음 세대 공동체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교제하고 이 모든 의례들을 잊어버리게 된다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과거의 영광은 사실 필요가 없는 것이거든요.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여전히 유지되는 그 영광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 공동체 구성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